편안한 잠을 위한 선택. 왜 모두가 이 스팀 아이마스크를 추천하는지. 맥리듬 스팀 아이마스크 라벤더 향은 현대인의 지친 눈을 위한 완벽한 힐링템입니다. 은은한 라벤더 향이 마음을 안정시켜주고 약 사십 도의 온열감이 눈가를 부드럽게 감싸며 피로를 풀어줍니다. 사용법도 간편해 포장을 뜯는 순간부터 따뜻함이 시작되니 강제 디지털 디톡스 효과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. 리뷰어들은 이 제품이 특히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작업으로 피로한 눈에 탁월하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. 이십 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깊은 휴식을 취할 수 있어 마치 찜질방에서의 편안함을 집에서도 경험하는 듯한 느낌이라고 합니다. 매일 사용할 수 있는 열두 개입 구성으로 가성비도 훌륭하며 위생적인 개별 포장 덕분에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맥리듬 스팀 아이마스크는 바쁜 일상 속에서 나 자신을 돌보는 작은 사치로 추천드립니다. 피곤한 날, 잠들기 전의 루틴으로 딱 맞는 아이템입니다. 해피스팀 온열 안대는 현대인의 필수 아이템입니다. 매일 스마트폰과 컴퓨터를 사용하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드리며 이 제품은 무향으로 자극이 없어 누구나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착용감 또한 부드럽고 안정적이며 귀에 거는 디자인 덕분에 쉽게 흘러내리지 않습니다. 온열감이 빠르게 전달되어 눈의 피로를 확실히 풀어주고 숙면에도 도움을 줍니다. 사십 개입 대용량으로 가성비도 뛰어나며 여행 시에도 간편하게 챙길 수 있어 실용성까지 갖추었습니다. 눈의 힐링을 원하신다면 해피스팀 온열 안대를 꼭 경험해보세요. 하루 이십 분의 나만의 힐링 타임으로 행복한 하루를 만들어줄 것입니다. 동국제약 굿잠 스팀안대는 눈 피로를 확실히 덜어주는 진정한 힐링 아이템입니다. 따뜻한 온열감이 약 사십 도에서 유지되어 눈가를 부드럽게 감싸며 편안함을 선사합니다. 사용 후 느끼는 개운함은 마치 눈 마사지 받은 듯한 기분을 줍니다. 특히 귀에 걸 수 있는 디자인 덕분에 착용감이 뛰어나고 누워도 흘러내리지 않아 안정적입니다. 개별 포장으로 휴대하기 용이해 여행이나 사무실에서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삼십 개입의 대용량 구성으로 가성비 또한 훌륭합니다. 피로를 느끼는 분들, 숙면이 필요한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눈 건강과 스트레스 해소까지 도와주는 완벽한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.